일본은행 총재가 사죄를 했어요. <laughs> 7월 30일 날 금리를 빡 올리니까 덜컹 하면서 완전히 대폭락을 해고 난리가 났잖아요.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는 행동을 일본은행이 해버린 거죠. 공포의 하루였죠. 주식의 이 문제가 왜 심각하냐니까 일본은행이 주식을 엄청나게 샀던 거예요. 주식이 막 올랐을 때 많이 벌었다. 그 돈 때문에 든든했었어요, 일본은행이. 근데 이게 폭락을 해버렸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인사이드 시청자 여러분, 이명찬입니다. 후지마키 다케시라고 전 모건은행의 도쿄 지점장이었고요. 조지 소로스 세계 3대 투자가, 이분을 자문했던 사람입니다. 일본은행이 파산할 가능성이 많다고 계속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리고 지금 현재 일본에서 참의원 의원하고 있어요. 국회의원입니다. 그걸 왜 강조하냐면은 이분이 국회의원 하면서 일본은행의 자료들을 다 받아가지고 그걸 정확하게 분석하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본은행이 암덩어리 하나 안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설명을 드릴 텐데 그것 때문에 일본은행이 쓰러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일본은행이 쓰러지면 그 다음에 엔은 완전히 급전직하는 거고 하이인플레이션 가게 되면요, 돈이 완전히 거의 그냥 휴지 조각이 되는 거예요. 옛날 아르헨티나 그랬잖아요. 돈 뭉치를 이만큼 갖다 줘야 화장지 사온다 뭐 이런 식의 일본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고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은 계속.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소개하고 7월 30일 날 일본은행이 취했던 조치에 대해서 그 부분을 이제 설명드릴까 합니다. 이 사람 보면요, 엔저의 세 가지 스테이지가 있다는 겁니다. 1달러가 180엔, 200엔 갔다가 그 다음 1달러가 400엔에서 500엔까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휴지 조각이 된다. 세 개 단계를 밟을 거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1달러당 180엔, 200엔 가는 거는 금리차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늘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일본 지금 현재 엔저가 가는 이유가 미국의 달러 금리는 5.5%까지 급속도로 올랐는데 일본 금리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0.1이 됐다가 이제 약간 올렸잖아요. 살짝. 그래도 그게 한 5.45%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이것 때문에 엔 캐리 트레이드가 발생해서 엔저로 갔다 이거잖아요. 엔 캐리 트레이드는 뭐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대부분. 싼 이자, 거의 무료에 가깝다는 거예요. 무이자에 가깝다는 거예요. 엔화를 빌려다가 그걸 가지고 달러로 바꿔서 은행에 저축하거나 아니면은 미국 주식을 사는 거죠. 그럼 주식을 사서 주식에서 또 돈을 벌 수도 있고 거기에서 달러에서 파생하는 이자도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엔저로 계속 가게 되면은 달러는 계속 이제 이것 자체로 환율로서 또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엔 캐리 트레이드가 계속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 사람은 계속 강조를 해요. 너무 많이 풀렸다는 거예요. 너무 오랫동안 2차원 금융 완화 정책을 편 거죠. 즉 2차원이라는 게 1차원, 2차원이 아니라 다르다. 차원이 다른 금융 정책을 편 거예요. 전 세계 어떤 은행하고 아예 차원이 다른 금융 완화 정책을 폈다. 그래서 2차원 금융 완화 정책인데 이게 과도하다는 겁니다. 이건 처음에 왜 이렇게 했냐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요. 니케이 지수가 버블 때 거의 4만 엔까지 갔었다가 어떻게 돼요? 쭉 계속 빠졌잖아요. 이게 2012년 아베 총리가 들어서기까지 계속 거의 하강 곡선을 그렸다고 보면 돼요. 이게 그때 얼마까지 내려왔냐? 7,700, 7,800, 뭐 어떨 땐 7,500까지 거의 4만 가까이 하다가 5분의 1 수준이 돼버린 거예요. 계속 떨어지기만 했단 말이에요. 거의 20년 가까이를. 완전히 그걸 가라앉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베 총리가 들어서고 나서 아베노믹스를 실행을 한 거예요. 아베노믹스가 세계 화살이라고 그러는데 첫 번째 화살이 바로 이거예요. 2차원 금융 완화 정책. 돈을 그냥 왕창 풀어버리겠다 이게. 그래가지고 시중에 돈을 왕창 풀면 어떻게 될까? 물가가 올라갈 거 아니겠어요? 돈이 많으니까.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그걸로 인해서 기업들도 어느 정도 이익이 좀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이익 좀 생기면은 그게 직원들에게 임금을 올려주는 하나의 계기가 될 거고, 임금이 올라가게 되면은 소비가 늘어날 거고, 소비가 늘어나면 다시 회사가 돈을 벌 거고, 이게 선순환으로 갈 거다. 이렇게 본 거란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게 그게 안 되더라 이거예요. 물가가 안 오르더라는 거예요. 물가가 2% 오를 때까지 2차원 금융 완화 정책을 펼 생각으로 출발했고 대충 한 2년 정도를 예상했어요. 근데 이게 2년 지나도 안 올라, 3년 지나도 안 올라, 4년 지나도 안 올라, 10년 지금까지 계속 그래 온 거예요. 이게 2차원 금융정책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대증요법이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사람이 그 기진맥진해가 있으니까 링게를 맞는, 링겔이라는 거는 임시방편적인 거죠. 그걸 계속 맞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중독이 될 수도 있고 문제가 발생하는, 정확하게 그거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아베노믹스 실행하고 나서 2차원 금융정책을 계속 실행하는 것 자체가 대증요법으로 임기응변으로 2년 정도를 한시적으로 생각하고 했던 정책이 효과가 없으니까 10년 이상을 와버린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물가가 안 올라가는 이유가 있어요. 보통은 시장의 메커니즘으로 따지면 돈이 많이 풀리면 물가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문제는 뭐냐? 이렇게 디플레이션이 오래되다 보니까 임금 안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기업들이 임금을 못 올려줬어요. 그나마 일반 국민들은 물가가 안 올라가니까 내 임금 안 올라가도 그럭저럭 참아왔다는 거죠. 견뎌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물가를 못 올리는 거예요. 왜? 올리는 순간 누가 제일 먼저 올리잖아요? 완전 집중 포화를 맞으면서 악덕 기업 취급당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먼저 물가를 못 올리는 거예요. 그게 일본 특유의 상황이었잖아요. 일본 사람들이 이게 디플레이가 이렇게 한 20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10엔이라도 싼 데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 검색해가지고 10엔이라도 싸면 거기 가지, 조금이라도 비싸면 너희들 물건 안 사! 이러면서 댓글 달아버리고, 이러니까 돈이 그렇게 많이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물가가 안 올라갔던 거예요. 그 물가가 안 올라가는 이유 중에 방금 내가 설명한 이 요인이 굉장히 강해요. 일본에서는 그래서 어떤 글들이 지금 많이 많이 쏟아지냐면은 일본 사람들이 너무나 싼 물건만 계속 찾아다니는 대가를 지금 톡톡히 치르고 있다. 좀 비싼 것도 사 먹고 고퀄리티도 사 먹고 해야 이 시장이 돌아가는데 맨날 싼 것만 찾아다니고 물가 올리면은 집중 포화를 가하고 그렇게 해서 물가 못 올리게 만들어 놓고 이게 다 당신들이 한 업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쨌든 왜 1달러당 400엔, 500엔까지 가냐? 내가 설명했듯이 대증요법으로 출발했던 게 상시화돼 가지고 돈이 계속 쏟아져 나온 거예요, 시중에. 그게 10년 넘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시장에 돈이 철퍽철퍽하다 그러는 거예요. 장마철에 비가 쏟아져가지고 바닥에 물이 흥건하게 지나다니면 어떻게 철퍽철퍽 소리 나요. 이 사람 표현을 그랬어요. 돈이 철퍽철퍽하게 지금 깔려 있다는 거예요. 엔화가 너무 많이 뿌려져 있어요. 이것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뿌려졌냐 하니까 버블이 꺼지고 나서 30년 가까이 돈을 얼마나 이게 뿌려졌냐 하니까 GDP의 14배 정도 뿌려졌다는 거예요. 일본은 엔화가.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냐 비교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달러하고 주로 비교하니까 1달러당 얼마니까 달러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달러는 2.5배 정도, GDP에 2.5배 정도의 돈이 풀렸는데, 그런데 어때요? 지금 금리를 저렇게 5.5%까지 올려놨으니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시중에 있던 돈이 빨려 들어가겠죠. 미국은 오히려 2.5%밖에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조차도 지금 빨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긴축 정책을 편다 얘기예요. 그러니까 철퍽철퍽하게 많은 이 엔화하고 이제 막 타이트하게 줄어드는 달러하고 어느 게 가치가 있냐. 이거는 <laughs> 산수잖아요. 불 보듯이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계속 엔저로 갈 거라는 거예요. 가치가 가파르게 떨어진다 보는 거죠, 이 사람은. 이 현상을 막으려면은 그럼 어떻게 돼? 돈을 덜 풀고 시중에 많이 있는 것들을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덜 푼다는 거는 이제 내가 설명하겠습니다만 채권, 일본 정부가 마구 찍어내는 채권을 덜 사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금리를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본은 그걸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 수가 없다. 그 얘기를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까 과도하게 풀린 화폐를 이거 회수하고 있는데 일본만 그러지 않아서 세계로부터 이제 불신을 받는 거예요. 시장에서 환율을 다루는 전문가들 한번 보세요. 그 바보가 아닌 이상 일본은 엔화가 GDP의 14배가 풀려 있고 달러는 2.5배 풀렸던 그것조차도 이제 주워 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엔저로 갈 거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 엔 캐리 트레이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달러를 빌려서 150엔에 빌렸는데 투자를 했는데 2년 후는 이게 1달러 250엔에 떨어졌다 쳐보세요. 그러면 내가 돈을 엄청 번 게 되는 거예요. 달러로는. 옛날에 150엔에 1달러 줘야 되는데 이제 250엔에 1달러만 줘도 되니까 2년 동안 그걸로 가지고 돈을 버는 거 플러스 환율 차익으로 버는 돈 플러스, 그러니까 돈을 무한대로 벌 수 있는 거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엔 캐리 트레이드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나 나나 엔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만 머리 돌아가는 사람 전부 엔 캐리 트레이드 다 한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1달러당 400엔, 500엔 간다는 거예요. 이게 이 금리 차는 180엔, 200엔 정도 이게 기껏해야 갈 수 있는 정도라고 본다면은 400엔, 500엔까지 갈 수 있는 거는 풀린 돈의 양인 거예요. 이거는 암덩어리 같아요. 도려내야 되는데 도려내려면 어떻게 돼요? 시중에 많이 풀린 돈을 전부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미국은 2.5배 풀린 것조차도 그것도 많이 풀렸다 해가지고 긴축 정책을 하면서 끌어들이고 있잖아요. 5.5% 금리를 올려가지고. 근데 5.5% 정도 올려야 이게 시중에 돈이 빨려 들어올 텐데 일본은 이번에 얼마 올렸어요? 0.1에서 0.25까지 올렸으니까 사실상 0.15 올렸다는 거예요. 0.15%. 이거 올려가지고 무슨 그게 있겠냐, 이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왜 주가가 폭락하고 이러느냐? 금리를 보질 않아요. 다른 요인을 보는 겁니다. 자, 그걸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요 세 번째 스텝까지 설명했는데 이거는 뭐냐? 이렇게 되면은 일본 은행에 여러 가지 신용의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일본 은행이 신용을 딱 잃는 순간 지금까지 달러하고 링크 해가지고 서로 화폐를 서로 교환하고 하던 것 자체를 끊어버린다는 거예요. 링크를 해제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왜? 일본 은행은 저거 정크 수준의 은행이다. 신용 불량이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난리가 난다는 거죠. 그런 취급을 지금도요. 아르헨티나 페소, 튀르키예 리라 여기에 같은 부류로 취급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여기에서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계속 간다면은. 그래서 이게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떠냐. 일본 은행이 채무 초과가 되고 외화가 일본에서 철수를 시작하면은 주식시장, 채권시장, 환시장 이 세 가지 시장에서 폭락한다. 이게 트리플 저가라고 그래요. 이게 발생할 그날이 X데이라고 본 거예요. 이 사람. 그날이 오면은 엔이 휴지 조각이 되는 날이다. X데이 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이. <laughs> 단순하잖아요. 그죠? 굉장히 단순하죠. 엔저로 가는 이유가 지금까지 계속 막 151엔, 152엔, 162엔까지 막 갔었잖아. 그러다가 지난번에 7월 30일 날 일본은행이 금리를 빡 올리니까 덜컹 하면서 완전히 엔고로 막 141엔까지 급거 갔다가 다시 또 지금 146엔, 147엔 저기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어땠어요? 주식은 대폭락을 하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은행이 7월 31일 날 그 한 행동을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는 행동을 일본은행이 해버린 거죠. 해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일본은행 총재가 사죄를 했어요. <laughs> 그 얘기를 내가 오늘 좀 풀어낼 겁니다. 7월 30일 날 일본은행이 뭘 했느냐. 그 정책을 한번 보자. 7월 말 결정한 회합의 포인트가 뭐냐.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가 이 장기 국채의 매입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했는데 지금까지는 일본은행이 매달 6조 엔씩 국채를 사들였던 거예요. 일본 정부가 찍어내면은 보통은 국채는 어디로 갑니까? 외국에서 사거나 투자자들이 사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 나라 국채는. 웬간하면은 다른 나라들이 많이 사잖아요. 자국 은행이 사는 경우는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일본은행은 매달 6조 엔씩 샀다는 거 아닙니까? 6조 엔씩. 이 돈이 엄청난 돈 아닙니까? 이 돈을 10년 이상 계속 이렇게 해갖고 앞으로도 계속 하고 있고 그러니까 엔저로 계속 갔다 이거예요. 돈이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시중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지금 이제 돈을 조금씩이라도 걷어들이겠다. 그러니까 걷어들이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하나는 덜 사는 거, 덜 푸는 거 하고 하나는 시중에 있는 걸 걷어들이는 거. 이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쓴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 국채를 매입하는 것을 양을 줄이겠다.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시중에 덜 뿌리겠다 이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게 4천억 엔씩 줄여서 조금씩 조금 줄여나가지고 2026년 1, 4분기 때죠. 그때는 이제 반으로 줄여가지고 3조 엔 사겠다 이 얘기예요. 요 계획을 발표한 거예요. 계획을. 첫 번째 이제 계획을 발표한 거고, 두 번째는 정책 금리를, 단기 금리를 종래 0에서 0.1% 여기에 있던 것을 0.25% 정도까지 올렸다 이거거든요. 그게 7월 31일 날 일본은행이 결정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어땠습니까? <laughs> 그리고 나서 알다시피 요때 금리가 오를 거다 오를 거다 하고 알면서 엔고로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거 나오고 나서 141엔까지 올라갔었죠. 141엔까지 갔다가 8월 5일 날 주식이 대폭락을 하죠. 전 세계적으로 대폭락했는데 왜 그렇게 갑자기 폭락했을까를 보면은 이 금리도 금리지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금리를 요거만 올리냐? 일본 은행 총재가 그때 뭐라고 했냐니까 요거 발표하는 장소에서 기자회견 했잖아요. 기자들이 물었어요. 그러면 이번에 올리고 안 올릴 거냐? 또 올릴 거냐? 물었더니 또 올릴 생각이다. 상황에 따라서는 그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0.5%라는 벽으로 생각할 거냐 했더니 벽으로 생각하지 않을 거다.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그럼 0.5% 이상도 올릴 수 있다 이 얘기잖아요. 이게 메시지를 엄하게 준 거예요. 이 메시지 두 개가 동시에 한마디로 말해서 시중의 엔화를 축소시켜 나가겠다. 강한 의지를 표명한 거예요. 거의 폭탄 발언 수준으로 본 거죠. 이제 지금까지의 그 정책에 본다면은 지금까지는 고요하다가 팍 뛴 거죠. 갑자기. 그렇게 보니까 충격이 간 거죠. 이제 완전히 이거는. 이 정도로 금리 오를 줄은 몰랐고, 이 정도 수준으로 지금 사고 있는, 매달 사고 있는 6조 엔에서 반만 산다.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건 엄청난 이제 쇼크였던 거죠. 그래서 이 후지마키 다케시 이분은 과연 줄일 수 있느냐, 이만큼 줄이면은 누가 살 거냐, 그거 채권을 찍어낸 걸. 일본 정부는 찍어냈잖아요. 그래서 매달 6조 엔씩 일본은행이, 사실은 일본은행이 일본 정부가 찍어낸 국채의 60%에서 90%를 사들였다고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표현을 어떻게 얘기했냐니까 국채 발행액의 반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일본은행 국채 시장에서는 연못안의 고래이다. 일본은행이 국채를 그냥 마구 그냥 빨아들이는 고래에 비유한 거예요. 이제 고래가 덜 빨아들이는 <laughs> 액수가 그걸 피라미들이 빨아먹어봐야 얼마나 빨아먹겠냐 이거예요. 자, 일본은행이 그렇게 4천억 엔씩 그렇게 줄여나가면은 그 국채는 누가 살 거냐? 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재무성에서 이걸 장사하려고 누가 살 거냐 곳곳에 문의를 하고 이제 알아봤을 거 아니에요. <laughs> 일본 시중은행에 UFJ 은행에다 한번 타진해 봤더니 막 억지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 30% 정도는 소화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그럴지도 모르겠다는 거고, 최대한대로 했을 때 그렇다는 거고, 그 은행이 사겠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아니, 이 문제가 심각해서 일본은행이 덜 사겠다는 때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다른 바보 같은 놈이 일본은행이 안 사겠다는 걸 덥석 사겠냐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얘기예요. 이 국채가 안 팔리잖아요. 살 사람이 별로 없으면요, 폭락을 한다 그럽니다. 폭락하면은 금리가 폭등한대요. 금리가 올라가야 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금리가 폭등하는 것을 폭등하게 되면 일본 은행이 안고 있는 지금 현재 국채 이 이자가 폭등하는 거예요. 금리 오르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은행에서는 시장에다가 여론조사를 해봤답니다. 이거 일본은행이 이렇게 줄이면 안 사면은 이만큼의 이 4천억 엔 정도의 국채를 어느 정도 금리로 올라가면 살 것 같으냐. 한 1.5% 정도면은 아마 사지 않을까. 이렇게 시장에서는 대충 그렇게 나왔대요. 근데 그 여론조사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얘기죠. 그 사람들이 그래 한 얘기지. 딴 사람들이 그렇게 사가지고 1.5 정도 하면 자기도 그때 들어가겠다 얘기지. 딴 사람이 누가 처음에 들어가냐 이거야. 안 들어갈 거라는 아무도. 내가 나중에 나도 살지도 모르니까 당신들 많이 사세요. 이 얘기나 또 같은 거예요. 어떤 바보 같은 놈이 제일 먼저 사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은행이 국채 구입을 줄인다면 아무도 대폭락할 때까지 그 거대 구매자가 빠져나온 구멍을 메꾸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딱 얘기를 했어요. 그것이 시장이라는 거예요. 시장이라는 것은 인기가 막 있는 것들 서로 살려고 그러지, 인기가 없다는 느껴지는 순간 아무도 안 사면 바로 폭락이에요. 폭락하면 금리는 폭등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 문제가 있어요. 누가 국채를 매입할 지원할 거냐. 이걸 이 사람은 가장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했어요. 일본은행이 호기롭게 4천억 엔씩 사반기 분기마다 줄여나가겠다 하는 것 자체가 호기롭게 말은 했는데 계획대로 만약 한다 그러면은 엔화가 쭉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시중에 있는 엔화가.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드 했던 쪽이나 이런 쪽에서는 지금 엔고도 좀 간 부분 있잖아요. 어쨌든 현상으로 이게 엔고가 갑자기 간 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많은 정치가들이 트럼프도 얘기를 했고 일본 모테기도 했고 고노도 얘기했고 일본 정치가 둘, 미국 대통령 후보 이 사람들 전부 다 이 엔저는 문제가 있다고 강하게 어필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행이 금리를 올릴 거다는 게 시장에서 어느 정도 간파를 한 거예요. 그때부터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0.25 올렸을 때 엔고로 갔단 말이에요. 그게 141엔까지 갔다고, 최고점까지. 그러니까 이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엔고로 가게 되면 어떠냐. 그동안 일본의 주식들 사는 사람들이 왜 주식 샀다 그래. 일본의 주식이 저렇게 많이 올랐던 이유는 뭐냐. 해외 자본이 많이 들어왔다. 버블 때는 그 4만 가까이 갔던 주식이 대부분의 일본 국내에서 소유하고 있어요. 해외 자본이 들어와서 산 건 10% 채 안 된다고. 그런데 최근에는 해외 자본이 들어온 게 60% 넘어요. 이 사람들이 왜 일본 주식을 샀느냐 하니까 엔저 때문에 사는 거예요. 엔저 때문에. 그러니까 엔저 때문에 주식 가격도 싸 보이고, 또 요게 이제 지금 엔저가 조금 비정상적인 것 같으니까 언젠가는 140원대로 반드시 나중에 엔고로 갈 거다. 그것 때문에 샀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제 엔고로 가는 순간 주식 가격은 떨어질 거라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엔고로 딱 방향 트는 그 틈새를 보고 팔아야 되는 거예요. 엔고가 너무 가워 2, 3일 지나버리면 주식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기가 막히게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주식이 떨어지기 전에 엔고로 가려고 하는 거, 그 차이점, 그 하루 이틀 사이라고 봐요. 그걸 잡은 게 내가 볼 때는 8월 5일이 아닌가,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때 한꺼번에 다 폭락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까 60% 가까이 해외에서 샀던 이 자금들이 한꺼번에 그냥 빠져나간 게 아닌가. 그거는 이제 나중에 뭐 통계를 내보면은 나오겠지만 어쨌든 해외 구매자들이 쫙 매도하고 빠져나가는 거 보니까 겁이 나가지고 일본 국내에서 샀던 사람들도 같이 막 투매를 했겠죠. 그 한꺼번에 이렇게 빠졌다는 거 아닙니까? 공포의 하루였죠. 여기 보시면요. 버블 때 정점에 갔다가 버블이 꺼지면서 쭉 빠졌다가 다시 지금 최근에 4만 넘었었다 그랬잖아요. 이게 7월 11일 날요. 4만 2천 넘었어요. 최고점이었죠. 그랬다가 8월 5일 날 얼마까지 빠졌는지 한번 볼까요? 이게 8월 5일입니다. 7월 11일에서 8월 5일이니까 한 달도 안 됐잖아요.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만 이상이 떨어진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완전히 폭락도 이런 폭락이 없는 거죠. 근데 사실은 7월 말쯤에 게이오대학 어떤 교수 한 분이 주식 폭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다. 폭락하는 거 99.9% 내 자신한다 그랬어요. 그 사람이. 시기가 언제일지는 나는 모르겠다. 그렇지만 폭락은 머지않았다. 근데 폭락은 99.9% 확실히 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와, 그러고 나서 하루 이틀인가 딱 폭락한 거예요. 지금 이제 조금 반등은 했는데 그래도 4만 2천에서 이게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니까 주식의 이 문제가 왜 심각하냐니까 일본은행이 주식을 엄청나게 샀던 거예요. 최대 주주라는 거예요. 최대 주주 일본에서. 일본은행이. 그럼 어떻게 됐어요? 일본은행이 주식이 막 올랐을 때 돈을 많이 벌었다. 그 돈 때문에 든든했었어요. 일본은행이 실제로. 근데 이게 폭락을 해버렸네. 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볼게요. 이걸 한번 볼까요? 일본은행이 안고 있는 주식이 한번 보세요. 일본은행이 12년부터 14년 이 아베 총리 시절에 주식을 막 사재기 시작한 거죠. 급속도로 사재했죠. 이게 문제인 거죠. 일본은행이 이렇게 그 가격의 등락이 심한 이런 금융상품을 사서는 안 된다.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근데 이걸 샀다는 거 아니에요. 주식 가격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급등했다가 급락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근데 이런 것들을 일본은행이 사서는 안 된다. 이게 하나의 그 규정인데 이걸 막 사재했으니까. 그래가지고 40조 엔 가까이 사가지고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국채 매입을 누가 사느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 일본은행이 국채 매입량을 줄이려고 그러면은 누가 사야 되는데 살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일본 정부가 국채 발행을 줄여야 되는 거예요. 일본 정부가 국채 발행을 줄이면 간단하잖아요. 근데 그동안 왜 그걸 계속 발행해 왔을까요? 일본 정부의 1년 예산이 110조 엔 정도 됩니다. 지난번에 코로나 때는 140조 엔까지 한 몇 년 팽창했었어요. 근데 지금 다시 돌아와서 110조 엔 정도라고. 그런데 세수가 어느 정도 그치냐? 70조 엔 채 안 그쳐요. 그러면 어떻게? 40조 엔 정도는 빚을 내가지고 그게 국채 찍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줄일 수가 있으면은, 줄이면 어떻게 돼요? 일본 정부가 지금까지 지출했던 돈을 어디선가 줄여야 될 거, 예산을 줄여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디에 줄여야 될 거냐? 쉽게 못 줄이는 거예요, 일본 정부가. 근데 일본 정부는 그동안 어떤 면에서 이런 거 있어요. 부자였다가 이제 좀 가난해졌으면은 씀씀이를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가계를 대폭 줄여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를 못했던 것 같아요. 일본 정부는. 씀씀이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갑자기 정부가 예산을 줄이면은 곡소리 날 거 아니야. 곳곳에서. 그러면 그게 선거하고 <laughs> 관련이 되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그 자민당이 계속 집권하기 위해 가지고는 그걸 바람막기라고 그래요. 바람막기. 이게 일본어로 뭐냐면 뿌린다는 뜻이에요. 금권 정치를 한 거예요. 자민당은 지금까지. 돈을 예산 가지고 마구 뿌리는 거죠. 공공사업도 많이 하고 그다음 뭐 복지 같은 것들도 많이, 그러려면 전부 정부 예산으로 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세수가 그쳐가지고 그렇게 하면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근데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도 그 돈을 줄이지 않고 계속 하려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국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 방대한 국채를 뿌려가지고 경제가 활성화돼서 세금이 많이 그치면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세금이 거의 안 그치는 거예요. 왜 세금이 안 그치느냐? 일본이 금융실명제가 아니에요. 토지실명제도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세금이 제대로 안 그치는 거예요. 탈세가 엄청나게 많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럼 검은 돈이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지하 금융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일본의 중소기업들을 보면요, 이 소위 말하는 좀비 기업이 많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좀비 기업이 뭐냐? 이익을 못 남기는 기업들을 좀비 기업이라고 해요. 회계상에 보면은 이익을 못 남기니까 세금을 안 내요. 세금 1푼도 안 내는 중소기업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60% 70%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겠어요? 내가 볼 때는 대부분 현금 거래하고, 그러면 뭐 세금 탈세 충분히, 옛날 우리 그랬잖아요. 우리 그래서 어떻게 돼요? 금융실명제하고 토지실명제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또 카드 다 쓰게 하고, 카드 쓰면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그 보록나는 거예요. 수익이 얼마고 수출이 얼마고 지출이 얼마고, 그 다음에 영세 기업들도 그렇고 식당 같은 데나 모든 데 보면 다 투명하단 말이에요. 세금이 아주 깔끔하게 그쳐요. 한국은. 디지털하고도 밀접하게 관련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 정부가 굉장히 소위 말해서 부자가 됐어요. 세금을 많이 그치니까. 그래서 이걸 잘만 활용하면은 재투자하고 이 소위 말해서 R&D 같은 거, R&D를 왜 축소합니까? R&D를 계속 넓혀 나가야죠. 지금까지 한국은 그것 때문에 이렇게 수출도 많이 하고 그것 때문에 경제가 활성화되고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해 왔는데, 그러니까 한국은 세금이 비교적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진짜 손색이 없을 정도로 투명하게 그친다고 나는 봐요. 왜? 한국은 디지털화되어 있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카드를 98% 가까이 카드로 쓴단 말이에요. 전부 다 드러난다고. 근데 일본은 그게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금융실명제가 안 돼 있고 토지실명제도 안 돼 있고 이게 뭐 현금으로 주로 다루니까 이게 뭐 세금 탈루가. 근데 그거 일본 재무성에도 알아요. 저 좀비 기업들이 저러면서 어떻게 10년씩 계속 가냐 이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저게 엎어져야 되는데 넘어져야 되는데 <laughs> 파산해야 되는데 파산 안 하고 그냥 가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검은 돈 같은 걸로 유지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일본 정부가 기업들이 도산하지 않도록 상당히 많은 그걸 해줘요. 자금 융통 같은 것들을 많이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금리가 거의 제로에 가깝죠. 마음껏 쓰라 이거죠. 돈 빌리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기업들이. 그게 살아남는, 지금까지 살아온 돈을 많이 못 벌더라도 언제든지 자금을 융통할 수 있잖아요. 사실 기업들이 돈을 남기더라도 어떨 때는 자금 융통이 안 돼가 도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런 경우도 꽤 있는데 일본에서는 기업들이 자금 융통 못할 가능성이 별로 없는 거예요.
왜? 은행에 가면 그냥 돈 빌리는 건 쉬운 거예요. 그게 일본 정부의 그동안 정책이었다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방만해져 가지고 한마디로 말해서 기업들이 소위 말해서 도산하지 않고 꾸역꾸역 세금은 1푼도 안 내면서 계속 유지해요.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종업원들한테는 낮은 임금을 주고 사장들은 호의호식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예요. 뒷돈 돌리고 투명하게 안 하고, 그러니까 종업원들한테 맨날 우리 적자니까 돈 못 올려준다, 임금 못 올려준다, 그렇게 앓는 소리를 하면서도 뒷돈을 얼마든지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실 최근에 와가지고 이 도산하는 기업들이 많아요. 이게 엔저로 가면서 그렇게 많이 됐다 그러는데, 정말 어떤 비판적인 분석가들은 이게 정상적이다, 도산해야 된다. 도산할 기업들은 팍팍 쓰러져야 거기에 있는 소위 말하는 노동자들이 더 좋은 생산력이 높은 회사로 재취직이 취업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능력을 발휘해서 더 생산력을 높이는, 그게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일본 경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더 건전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